여러분, 혹시 경기도 화성시 화성시청역 근처에 있는 에코그린시티 민간임대 아파트 광고 보셨나요? 화성시청역 역세권에 저렴하게 입주할 수 있다는 달콤한 광고에 속아 이미 계약하신 분들이 계신가요? 오늘은 화성시청역 에코그린시티 민간임대 아파트의 문제점과 환불 방법에 대해 핵심만 알려드리겠습니다. 피해가 있으신 분은 신속하게 대응하셔야 합니다. 문제가 있다면 법대로 하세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법대로해 대한변호사협회 인증 부동산 분야 전문 변호사 정미진 변호사입니다. 화성시청역 에코그린시티 뭐가 문제예요? 이 현장은 경기도 화성시 남양읍 활초리 이십칠 다시 이 번지 일원에 위치한 민간임대 아파트 사업장입니다. 총 천사백이십팔 세대의 대단지 아파트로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오 층 규모라고 광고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현장은 무효인 안심보장증서를 발급했어요. 이천이십육 년까지 지구단위 계획을 완료하지 못할 경우 기납입한 출자금 전액을 보장해준다는 내용이었죠. 그런데 이런 보장증서는 조합원 총회 의결 없이 임의로 발급한 겁니다. 법적 효력이 전혀 없습니다. 이런 현장들이 위치한 각 시군구청에서도 피해를 막고자 민간임대 아파트에 대해 가입 당부를 계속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피해가 발생하는 이유는 공공임대 아파트가 저렴하기 때문에 임대 아파트라면 저렴하다는 인식이 있고 수천만 원만 있으면 신축 아파트 장만이 가능하다는 말도 안 되는 조건을 내세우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납입한 몇천만 원 단위의 돈, 그냥 인생 수업료라고 생각하고 포기하시려면 그러셔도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포기할 돈이 아니면 방법은 하나뿐입니다. 가장 빠르게 소장 접수하세요. 소송 없이 아무도 그 돈 안 돌려줍니다. 권리 위에 잠자는 자는 구제받을 수 없습니다. 가장 나중에 가입한 분들이 가장 먼저 소송해서 가장 먼저 돈 받아가시기도 합니다. 행동하는 자만이 구제받는 것입니다. 지금도 사업 추진비 명목으로 여러분의 돈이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갈수록 돌려받기 어려워집니다. 오늘은 화성시청역 에코그린시티 민간임대 아파트 문제점에 대해 핵심적인 부분만 알려드렸는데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이나 피해가 있어서 대응하고자 하신다면 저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법대로의 정미진 변호사가 여러분의 피해 회복을 도와드리겠습니다.